했어?
아, 바짝! 있어! 있어! 대호 올라와 있어!
여기서 지금 드랑에
바짝! 같이! 됐어! 도와줘, 우리!
조심하세요.
됐어! 우리가 해, 우리가!
이런 책 7명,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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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8명,
도와줘야 돼! 올라와, 그냥 올라와! 예성 가운데!
출발, 빨리 출발, 빨리! 앞서야지, 앞서야지.
준비하고 있어, 준서. 걷어내! 됐어! 패스! 그래서 배 리턴! 아, 뭐야, 이거 한번 먹으면 안 돼! 나와야 돼, 이거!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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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잘 잡아놓고 드리블해, 드리블 해봐, 은희가 해봐!
같이.
자, 사람 잡으라 그래, 은영아! 됐어, 태호! 가! 됐어, 한번 누구야, 이거!
도망가!
올라와, 한번 나와, 준서! 그렇지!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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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 해봐! 그렇지! 해, 가! 태호 가!
겹쳐! 야! 왜 다 안으로 들어와!
됐어, 준서가 해. 자, 동현 출발! 태호 출발! 태호 출발!
아저씨!
바짝, 바짝! 됐어, 예성이 거야. 그렇지, 해봐, 니가 예성이가 해봐! 해봐!
안해, 이슈!
됐어. 올라와, 은영 올라와. 다시 우리 거, 우리 거, 준서가 해. 예성이가 드리블 한번 해보자.
심판은 공을 돌려준다.
훈이, 훈이 받아, 훈이!
산다면 쫓아가서 차버리는 사람.
Good! 컨트롤! 드리블! 아이!
그러니까 스로인 파울은 이제는 지면에 두 마리 그것도 다리 뒤로 넘기는 같은 방향으로 이렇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신감 해!
멀리 던지려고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야. 응? 스로인 파울. 스로인은 이제 골키퍼가 던지는 스로인이에요. 옛날엔 스로인이라고 했어요. 스로인. 용어가 바뀌었어요. 스로인은 골키퍼가 던지는 거 스로인 아니고 여기서 아웃된 건 스로인이에요.
은영 뒤에서 잡아, 뒤에서. 준서 올라가, 준서 좀 올라가.
아직까지도 그 모르는 사람.
야, 가운데 한 명 있어야 돼! 예성아! 그렇지. 스톱! 오케이. 때려! 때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준서 한 번에. 준서 바짝, 준서 바짝, 도와줘. 바짝, 바짝, 바짝! 그렇지. 돌아서 드리블 해봐! 은희 얘가 해봐, 해봐!
훈이 도와줘야 돼. 훈이 도와줘야 돼. 훈이 도와줘야 돼. 야, 대형! 일로 와, 동현이.
금방 저럴 경우는 어떻게 판단해요?
나오면 나와, 뒤로 나와.
야, 더 올려, 야. 가운데랑 야, 안 돼!
아니, 저럴 경우는
자, 아니야, 동현아, 일로 와, 일로 와.
공이 먼저 굴러가서 누가 붙었기 때문에 그걸 인정해버려요. 그 전에 일어난 반칙에 대해서 뒤에는 아무것도 아닐 경우는 그걸 반칙.
바짝, 빨리 바짝, 빨리 하자. 올려봐, 잘 잡아놓고, 현민!
그 감독님이
준서, 준서, 준서! 준서 줘, 믿고 줘, 믿고 줘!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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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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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렇지. 잘 잡아놔, 잘 잡아놔, 잡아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아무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들어가야 돼. 먹으면 안 돼! 아무나! 혜성이 준비해.
손을 써가지고 공장에 손을 써가지고
예강이 자리 어디야?
저게 잘못된 이거는 완전 다 공기죠.
현빈 전해야 돼. 사람 한 명씩 현빈 전해야 돼.
그리고 뒤로 가면
바짝! 해, 한번 해!
저건 아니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데 와서 맞을 경우는 이제 파울 아니야. 여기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건 막기 위해서 한 거고 의도적이잖아.
민준아, 박민준! 가장비 골대 앞에 서 있어, 골대 앞에.
일로
아니, 거기.
그래서 <clears throat> 반칙이 일어난
골대 앞에, 골대
내려가지
경우는
앞에!
말라고.
이제부터 손을 대면 현재 파울을 보겠습니다. 딱 이래놓고는 이제 보면서 가야 돼요.
잘해, 잘해!
그 사이에 조금 더 앞으로
빨리, 빨리, 빨리 하면 올라와!
합니다.
동현이 어디가 있어?
분명히 우리 감독관이 뒤를 안 보고 그죠?
예성 가운데! 준서, 준서, 준서! 현빈아, 준서!
그건 전혀 안 뛰시잖아요.
그렇지, 잘 잡아놓고, 앞에 나가, 앞에 나가, 앞에 나가!
전혀 안 저보다 이거 이건 아니잖아요.
앞에 딱! 앞에 딱! 패스! 그렇지, 좋았어, 빨리. 아, 컨트롤 좀. 일로 와, 훈이 나와.
손을
야, 씨발, 물 하자.
떨어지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동현아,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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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그리고 이제
아니야, 안 보내면 안 돼.
여기 아웃이 되잖아요. 내가 몇 번 뛰고 있어요.
동현아, 바꿔. 동현이 뒤집어. 혜성아, 혜성아, 센터포 들어와.
저 뒤에 사람이
내려가지 마, 혜성이 내려가지 마.
예, 요령이네요.
동현아, 물 먹고 와. 훈아, 물 먹고 와.
뺏어가는 거예요.
바짝, 같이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됐어, 돌았어. 해봐, 혜성이 해봐. 저, 드리블, 드리블,
이게 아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죠.
드리블, 드리블, 해봐.
패스를 던져버리고
동현이 믿고, 패스, 패스. 그렇지.
정직하게 그러면서 내가 다리가 걸리고 이렇게
됐어, 빨리. 자, 한 번 해. 예성아, 너무 올라가면 안 돼. 혜성, 혜성, 가, 위에, 위에, 위에.
가운데 어디야? 저 골 어딨어?
이게 참
예성 받아, 예성 받아. 예성 받아, 예성 받아.
예성 받아.
코너킥.
저것도 이제 자세, 이래 보면 스로인 파울이라.
예성이가
왜냐면 뒤에서 던지면 저런 자세가 안 나와요.
예강 자리 준서 더 올라, 준서 올라가.
던지고 이미 떠났잖아요.
은혁 뒤에서.
그러면 이 자세가 내려오진 않는다고요.
혜성아 가운데.
근데 여기까지는 제꼈지만은 마지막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스톱. 준서야.
머리 뒤로
동현아 뒤에서, 동현 뒤에서.
야야야,
준서한테 간다.
같은 방향으로 두 발이
은준아! 은준아, 쟤 저기 봐봐, 쟤
준서한테 간다.
정면에
준서한테 간다.
가, 쟤한테.
준서 니한테 간다. 준서 준비해. 준서 내려. 아, 준서 준비하라고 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라고. 탁 하는 거 좀 가요.
준서 집중 준비하고 있으면 되잖아.
근데 현장에서 시그널 하니까 얘들이 오는 거지.
잘했어, 빨리 와. 빨리 와. 예성 가운데.
안 그러면 서로 쫓아다닌단 말이야.
가운데. 예성아 더 내려와, 내려와. 예. 자, 짧어, 짧어.
이게 감독도 막 또 여기 있어요.
됐어. 자, 잘 잡아놔. 한 번에 논사.
학부형들 와서 막 지적거리는 거예요.
패스. 돌아서.
그렇기 때문에 접근을 해줘요.
패스, 패스. 그렇지. 돌아서. 패스. 해봐.
아웃.
Good. 예성이랑 바꿔. 돌아서 예성 패스.
패스!
가운데 네가 미드필더. 패스 드리블 해봐. 그렇지. 혜성이 어디가 있어?
올라가, 가, 가, 가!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놔. 안 돼도 돼. 이제 접근해봐. 접근.
야, 지용아!
동현아 미드필더라고.
지용아, 달라 얘기해.
힘들어? 동현이 힘들어? 아, 내려가줘. 혜성 오지마. 됐어. 됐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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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잘 잡아놓고. 그렇지. 됐어.
그렇지, 좋아.
잘 잡아놓고 드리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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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그렇지. 박민주 못 뛰어, 이제?
올라와. 더 올라와.
빨리 빨리.
빨리 준서가, 준서가 빨리.
그래,
패스. 여기 혜성 있잖아. 저 돌아서.
나가, 가운데 나가.
그렇지. 또 한 번 더. 패스.
나가.
그렇지. 돌아서 패스. 드리블 해. 해봐.
안 돼!
반대. 됐어.
아, 서우준!
동해. 아.
야, 서우준! 은준이를 왜 같이 가? 연준이랑! 야!
그냥 힘 좀 내자. 힘 좀 내자. 짧아, 짧아, 짧아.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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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같이. 자, 한 번에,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붙어.
어떤 감독관은 여기 안에 여기 와 지시를 그러고 나가라면 안 나가.
그렇지. 같이, 같이. 먹으면 안 돼.
지금 상대편에서 지금 코치에 지금 항의 들어왔다고 이런 그런 거예요.
빨리, 빨리 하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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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운데, 가운데 지켜줘야 돼. 가운데, 예성 가운데 지켜줘야 돼. 준서 맞자. 준서 아니야, 아니야. 준서 위험해. 예강, 예강. 예강.
9분이요.
예강. 자, 도와주자, 도와주자, 은영. 안 돼, 걷어내야 돼. 그렇지. 패스, 패스. 그렇지, 됐어. 잘 잡아놓고. 아, 잘 잡아놔, 동현아. 동현아, 바꿨다.
동현, 동현. 아니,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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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고 와, 하고, 하고.
하고, 하고. 됐다, 동현이 거야, 동현이 거야. 됐어, 때려, 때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일로 와. 동현아, 동현아 들어가. 동현이 들어가, 예성이 일로 와. 야, 얘들아, 좀만 더 집중하자.
이거 시상식 끝나고 바로 넘어가도 되고.
자, 빨리 잘 잡아놓고 패스 가운데.
우리 어디?
잘 잡아놓고.
연준이 올라가라고.
패스, 패스. 아니, 아니, 아니. 한 번에.
올라가.
그렇지. 도와줘야 돼, 은하. 동현아, 가운데 도와줘야 돼. 패스. 드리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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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렇지. 혜성, 혜성. 태준이 교체. 다음. 올라오자. 은엽아, 더 올라와. 예강 왜 그래? 기다려. 예강이 나와. 예강이. 태준이
연준! 연준 올라가. 하정빈 너 내려와. 미드필드 봐.
나와. 예강 괜찮아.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빨리 아니 사이드로 가야지 어디로? 아이! 그걸
빨리. 그렇지. 같이 와. 혜성이 같이 와.
줘! 아, 반대 바로!
그렇지.
빨리 해, 빨리 해. 연준이 빠져! 연준이 빠져!
빨리 가자. 아직 같이 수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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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야, 야.
연준 올라가!
몇 분 남았어?
짧아 짧아!
몇 분?
패스.
지영이 올라가!
땅이야, 땅이야. 혜성이랑 동현.
자, 하정빈 뒤로 와.
야, 미들 어디 갔어, 미들.
커트!
가, 가. 그렇지. 올라오자. 은엽, 은엽, 은엽.
6번이 넣었어, 넣었어.
일로 와. 열심히 또 지어니까 기다리지 말고. 수비도 같이, 같이. 돈이 안 돼. 수비해줘야 돼. 수비, 혜성 수비. 빨리 와, 빨리 와. 혜성, 돈이 빨리 와. 자, 한명 나와.
계속 가, 계속 가.
은엽이 나와.
계속 가져가, 계속 가져가!
은엽이 나와.
아니! 연준아 더, 더!
은엽. 한 마리 따 멀리. 그렇지. 잘 잡아놔. 이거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은엽아.
됐어, 빨리 해. 연준이, 연준, 연준.
어디까지 좁힐 거야. 빨리 나와. 부딪혀. 수비, 은희 뒤에.
수비, 수비.
그렇지. 아, 안 돼. 위험해.
아니 뭐해?
좋아. 혜성, 혜성.
하정빈.
언니 센터폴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나가. 잘했어, 잘했어.
7번 잡아, 7번. 아니 10번.
그렇지. 컨트롤. 건이 뛰어.
연준, 연준!
건이 와, 건이 와. 대호, 대호 준비해, 대호.
됐어, 가져가, 가져가. 연준!
그렇지, 그렇지. 바로 드리블, 바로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 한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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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렇지. 아이, 까비.
세게 세게 세게. 아니, 아,
한번 딱. 그렇지.
야, 신지호!
대호, 일로 와, 대호.
야, 축구를 거꾸로 해!
바짝, 바짝.
반대!
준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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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서 반대 준비. 됐어, 빨리 와, 준서. 패스. 아니, 막 차지 마. 빨리 올라와, 건이 올라와. 패스, 패스. 우리 패스. 반대. 해봐, 패스. 우리 빨리 와, 우리 빨리 와.
됐어, 됐어. 가져가, 가져가, 니가 해!
준서 같이, 준서 같이.
에이!
아니야, 훈 안 돼.
연준이 해, 연준이 해, 연준이.
훈.
수비랑 떨어져야지. 떨어져.
훈. 건이 가, 절로 가. 벽 쏴줘, 벽. 벽 쏴주라고, 벽. 야, 준서, 준서. 아, 지금 잡아, 잡아. 훈이 나와, 벽 쏴줘.
야, 골키퍼 앞에, 야, 골키퍼 앞에.
현민아, 전해, 현민 전해. 바짝. 됐어, 빨리. 패스, 패스. 드리블해, 그냥 해, 그냥, 그냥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일로 와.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건율이 어디가 있어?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일로 와, 건율 일로 와.
너무 올라갔어.
건율 일로 와. 자, 터치. 여기 센터포드야. 건율아. 여기에서 근처에 있어야지, 거기 가서. 지금 혼자 혼자 어? 잘했어. 잘했어.
교체가 이렇게
아니야, 훈이가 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없는데 또 나오시네.
훈이 출발, 훈이 출발, 훈이 출발, 훈이 출발, 훈이 출발. 앞에 나가, 앞에 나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자, 한 번에, 한 번에, 준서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패스. 둘 해봐, 해봐, 자신있게 해봐, 해봐, 해봐. 자신있게. 그렇지. 도와줘, 도와줘, 훈이 도와줘.
1분 남았어.
훈이가 차, 훈이가 차. 준서, 준서 또 붙여.
가져가, 다 제껴, 그냥.
준서야, 너한테 올 거야.
알았어? 한 번이야, 이제 한 번 남았어.
아빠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아니야, 이제. 그래, 위험했다.
야, 딱이야, 딱!
1분 전에 이제 언저리 타임을 줄 때 내가 2분 전에 와서
늦지 마. 아, 너.
써버리. 아이고, 슈팅, 슈팅.
아우! 심판이
아유, 준서.
빨리, 빨리, 빨리! 신경 뛰갔다, 신경!
이렇게 사인 보내면 내가 끝난 거부터 이게 보는 거야.
신경 뛰갔다라고, 빨리!
지금 아직 이게 같이 있거든. 딱 끝나면 가서
빨리 차!
잘 잡아놓고.
교체판으로 가고.
빨리. 준서 일로 와, 준서. 아니, 왼쪽, 왼쪽.
바로 붙었어.
잘했어.
응, 끝났는데.
도현아, 가운데, 가운데 더 들어가야지, 도현이.
응, 끝났어.
그렇지. 됐어. 해봐, 반대, 반대.
끝, 끝.
대호, 대호 고. 아.
됐다, 잘 잡아놓고. 아, 동현아, 잡아놓고 드리블.
빨리 해, 빨리 해.
끝났어, 끝났어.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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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동현이 집중, 대준 집중.
때려, 때려, 빨리 때려.
빨리 가, 빨리 가. 가. 그렇지. 반대, 해, 해.
야, 너 메시지 아니야?
아, 동현아. 와.